가오치 여객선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맞아.
저희는 일단은 차량 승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량 승선 매표를 하고 올게요. 갑시다. 여기 시간하고 다 나오네.
맞네.
오, 가봅시다. 명부 먼저 작성하고.
너무 소중하게 두 손으로 들고 가는 거 아니세요?
<laughs> 소중하잖아.
<laughs>
우선은 일단은 표를 다 예매를 했는데, 보니까 일단은 차량 승선은 편도로 21,000원, 그 다음에 이제 사람도 같이 타야 되니까 유료 할증료 포함인가? 포함해서 7,600원.
음,
편도로 이렇게 해서 일단 뽑았고, 어차피 올 때도 그 항에서 바로 현장에서 접수해도 되고 인터넷으로 접수하면 편하니까 인터넷으로 예매하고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2명 편도로 해서 36,200원 나왔습니다.
슬퍼 보이네.
어? 가가지고 고기 잡을 수 있나?
아, 고기뿐만 아니라 두 종류. 눈에 보이는 생명체 일단 다 잡아본다.
저희가 이번에 <clears throat> 일단은 원투 저희가 이제 주로 하는 낚시 원투 낚시랑 이제 개불도 통영 진짜 다 구석구석 이렇게 뒤져가지고 개불도 한 30마리 구해놨고, 청계제 국민지렁이?
어?
국민미끼 청개지렁이도 넉넉하게 준비하고.
근데 개불 어떻게 구했는지 꿀팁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개불 구한다고 한 3시간 정도는 돌아다녔기 때문에.
그치, 우리 아침 7시 반부터 움직여가지고 <laughs> 하루 종일 했다가 결국에 12시에 섰잖아.
맞아. 이 꿀팁을. 싸고 많이 구할 수 있는 곳.
개불 근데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요쪽 상단에다가 띄워드리겠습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기억력 이거 실화야? <laughs>
이쪽 상단에다가 띄워드릴게요.
무슨 수산인지.
이쪽에서 샀는데 개불이 지금 통영에는 많이 안 들어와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차저차 계속 이렇게 찾다가 이제 이쪽에 갔는데 이제 마리당 지금 1,000원으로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 마리수도 되게 많아요. 구비하고 있는 개불도 많으니까 만약에 개불을 통영에서 낚시를 하시는데 개불을 구하신다 하시면은 이쪽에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미 바다인데? <laughs>
<laughs>
어느 낚시방에서도 개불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
전화도 한 진짜 한 20곳 정도 돌리고 다 해봤지만.
내가 봤을 때 이 정도면 전화국에서 다시 전화 온다.
맞아.
그렇지. 통화량이 갑자기 많아졌는데요 이러면서. 예상컨대 저희가 저 배를 타고 갈 것 같아요. 차량 일단 승선하고 저희는 또 배 안에 들어가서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는 이제 육지를 떠나 <laughs> 섬으로 갑니다.
안녕.
와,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배를 넣을 생각을 했을까? 아, 배를 넣는 게 아니지. 차를 넣을 생각을 했을까?
맞아.
일단은 하선 완료했는데 이제 혹시나 모르니까 저희가 이제 나가는 배편을 미리 예약해가지고 이제 여행을 마치고 배를 타고 갈 수 있게 예매를 하러 가겠습니다.
맞아.
갑시다.
예전에는 막 그렇더만. 어, 자기야, 배가 끊겼어.
뭐 배 만들어서라도 가야지.
<laughs> 갔다 오자.
가자. 일단은 여기 사량도 한 포인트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풍경이 장난 아니에요. 저희가 차 타고 오면서도 와, 풍경 너무 좋다고 계속 얘기를 하면서 왔고, 오늘은 개불 30마리 준비했습니다. 또 대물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30마리로 꼭 대물 잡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채비는 다 해놨으니까 바로 던져볼게요. 자, 바로 던져봅시다.
야.
그리고 새 아이템이 생겼습니다. 자, 핑거 글러브. <laughs> 이게 은근 손가락이 많이 아프거든.
그렇지.
원래 귀찮아서 안 써가지고 버렸는데.
손가락 한번 잘린 뒤로.
저요?
네.
아,
왜?
이렇게 바로 준다고?
응.
근데 또 이런 거 끼면은 또 장타를 더 잘 날릴 수 있거든.
그렇지.
간다.
에?
수심이 과연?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진짜?
나도 개불. 대물 한번 잡아보자. 사량도 낚시.
와이고!
왜? 왔나? 벌써? 우와! 바로 잡는다고? 용치 큰 거 아니야?
<laughs>
힐체 필요하나?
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맞나? 뭐고? 올라왔어?
아직. 줄이 안 돼.
오. 앞에 여대. 뭐고?
아, 양태 같은데?
아닌데?
성대?
성대가.
아기 성대네.
야. 아, 근데 지금 수온이 많이 차가워졌긴 했나 보다. 자, 성대. 한 10cm 되겠나?
<laughs>
성대 일수했습니다.
넣자마자 입지?
이 미끼도 다 먹지도 않고 지금. 얘네 바로 풀어줄게요.
아, 그래?
오, 실고미 일수.
아,
본 거 아니야?
왔다.
와우, 센데? 성대 10cm짜리 하나 잡아놓고.
일수!
오케이, 일수 인정. 개불은 반응이 없나?
그만한 큰 고기가 없나?
자, 대물은 천천히 기다려야 돼.
개불 너무 조용한데요?
그러게. 지금 물때가 아닌가?
<laughs> 근데 성대도 개불 먹잖아.
뭐 입에 들어가는 건 다 먹겠지 뭐. 야, 진짜 평화롭다.
네.
낚싯대도 평화롭구나.
개불 30마리 가져왔는데. <laughs>
큰일이네. 입질이 너무 세가지고 방울 날라갔으면 좋겠다.
그 정도 입질이면 방울 희생해도 기분 좋다.
인정.
밑걸림 많을 것 같은데 은근 없다.
가까운 데만 많은 것 같아. 자리 좀 옮겨야겠다, 내 거는.
네.
나도.
야씨, 솔직히 남해까지 왔는데 참돔 한 마리는 잡혀주자.
못하긴 잘하는구만.
자, 내 거도 걷어봐야겠다.
왔다.
몇 시야 지금?
4시 반인가? 어, 4시 반.
지금 자리를 옮길까?
걸어가 해 떠 있을 때.
저희는 좀 더 좋은 환경을 위해서 자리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도 진짜 힘들게 왔는데.
아, 근데 여기가 좋은 포인트기는 해.
맞아.
여러분들 여기가 차박하기가 되게 좋은 포인트여서 공중 화장실도 구비가 되어 있고 쓰레기도 처리할 수 있는 곳이 구비가 되어 있어서 여기 차박하기에는 되게 좋은 포인트예요. 여기 주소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이쪽도 한번 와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저희는 어복이 없어서 다른 데로 옮기겠습니다. 자, 일단 자리로 옮겼습니다. <laughs> 말이 안 나오네 갑자기. 일단 자리로 옮겼고, 여기가 차박하기에 되게 좋은 장소여서 발판도 괜찮고 화장실도 있고 쓰레기 버리는 데도 있고, 고기만 이제 잘 나오면 되지.
그치?
<laughs>
내 수심이 생각보다 많이 안 깊어서.
또 모른다.
그래. 큰 기대는 안 되지만.
그래. 그러니까 요만한 수심에도 고기 살더만.
맞아. <laughs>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도 잡아보자. 여기 고양이들 진짜 많네.
응.
귀엽다. 아, 내일 그냥 드론 낚시 해볼까?
응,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솔직히 여기는 밑걸림 별로 없거든. 드론 낚시 해야 될 것 같아.
아, 정말. 아, 그래도 고기 못 잡아도 힐링은 진짜 많이 했다, 오늘 하루.
이건 진짜 보는 것 자체만으로 힐링이야.
그냥 한국에 이런 데가 있는 걸 상상도 못 했는데.
아까 뭐라더라? 뭐, 아해온 것 같다, 하와이. <laughs>
그만.
바람 한 점 없네.
그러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지금이 딱 최적인데.
그러니까 지렁이에도 이렇게 반응이 없다고?
믿을 수가 없는데? 나 아까 달통별 봤다.
여긴 근데 진짜 공기 좋고 막 그래가지고 뭐라도 보이지 않을까. 뒤에서 멧돼지만 안 나오면 된다. 멧돼지요? 허벅지 받치면 허벅지 뼈 다 부서진다니까.
안 할래.
진짜 다 박살났다.
멧돼지 먹어야겠다. <laughs> 없애는 거지.
어?
오!
어머, 어씨 깜짝이야.
기다려, 기다려.
어때?
오. 기다려.
뒷줄 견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밥 먹을 수 있어. 밥을 먹을 수 있다고. 갔니? 걸려있다. 잡았다.
<laughs> 천천히 가, 천천히. 정말 빠르게 걷는 거. 기대감이 없다는 거거든.
누가 봐도 장어야.
<laughs>
빠지지만 않으면 된다. 오, 침대.
아, 애장어다, 애장어.
에이, <laughs> 달갑지가 않다.
에헤. 아, 안녕.
어!
보내줘야 돼.
얘는 그냥 바로 살려줘야겠다.
응.
너무 작네. <laughs> 실장어 잡았습니다.
아니, 우리 둘 다 개불로 던져놓고 밥 먹을까?
진짜 실이다, 실. 아니.
잘 가거라. 부탄가스 돼서 돌아오거라.
아야, 우리도 밥 먹자. 배고프다.
이 걷어?
자, 일단 오늘 낚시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내일 진짜 대물 잡는 걸로. 우리 약속해.
맞아.
내일 대물 잡는 걸로.
띠용.
대물 잡아야 된대.
응.
자, 내일 낚시 다음 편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
안녕. 내일 아침에 또 만나요. <laughs>
한 3일 뒤가 될 텐데. <laughs> 뭔데?
이것 봐, 이야, 씨. 애장어 같이 생긴 그대로 온 청개비.
에이.
<laughs>
Face in your face.